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에이치디씨 오, 만 오천 원 넘어가요. 만 오천 원 목표가예요 라고 했던 지가 별로 안 됐거든요. 근데 지금 벌써 이만 원 가버렸습니다. 오천 원에 저점을 찍었는데 그거 대비라고 한다면 벌써 네 배나 올랐고요. 만 원 돌파, 여기 박스 돌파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대비 벌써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음, 나쁘지 않고요. 그러면 에이치디씨는 목표가를 어디다 둬야 될까라는 어, 생각이 또 드실 텐데요. 어, 갑자기 어, 예를 들어서 겨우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는 육 개월이나 걸렸는데 갑자기 오십, 육십 퍼센트가 오르는데 오 일 만에 오른다. 뭐 삼 일 만에 오른다. 그러면 그때는 어디냐? 거기가 아, 나가야 되는 시점이구나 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, 어, 이틀 만에 어, 예를 들어서 육 개월치를 올렸다. 이러면 거기가 나가는 타이밍입니다. 예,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이버 이십만 원 언더에서 사서 삼십만 원 오버해서 판다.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펌텍 십만 원까지 간다. 콜마, 어우, 안 팔았더니 보람이 있었어요. 예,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. 그렇지만 콜마의 펀더멘탈은 아주 단단하고 굳은 종목이니까 안 팔아도 된다라는 생각 유지하고요. 한국 콜마도 마찬가지. 육만 오천 원대에서부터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. 서브티앤디도 어? 올라가고 있어요. 아, 이백이십일, 백이십일 선 올라오니까 어, 이거 좀 매력 발산하고 있습니다. 엘지 유플러스 너무 좋고요. 지금 여기 똥골뱅이 친 데서 계속 말씀드렸고 또 바닥 종목으로 아주 좋았고요. 지에스 리테일 어, 다시 또, 자, 이제, 이제는 다시 올라올 겁니다. 이렇게 이탈시켰다가, 왜냐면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너무 가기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또 좀, 어, 뭐랄까요. 한, 어, 좀 탑승하신 분들 조금 강제로 좀 내리게 좀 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냥 오픈 종목은 그냥 안 팔고 쭉 모아간다. 이래도 부담 없다. 이런 종목들이니까 그렇게 봐주시고요. 대한항공, 어, 좋았어. 예, 카카오 대선 끝나고 나서 정권 바뀌었을 때 의미가 있어진다. 카카오뱅크, 카카오페이 지금 다 살 때입니다. 카카오 게임, 어, 살짝 뭐 나왔네. 예, 예, 카카오 게임. 크래프통, 예, 목표가 말씀드렸죠. 목표가 어딘가요? 예, 오십만 원. 예, 오십만 원. 진양폴리, 요거 지금 계속해서 살 때다. 예, 요거 지금 살 때다라는 말씀. 요러다가 이제 요게 하나가 이렇게 띵 나와버리면 아, 살걸. 예, 늦었어요. 지금 사야 됩니다. 예, 안 팔아도 되는 종목. 태경케미칼 박스 언제 돌파 하나 지켜보고요. 삼성 이엔에이, 아, 좋았어. 예, 이렇게 죽는 척 하다가 다시 살려서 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박스 분명히 돌파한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. 과거 역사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서도 이런 짓거리를 했거든요. 예, 여기서도 이런 짓거리를 할 거거든요. 예, 목표가는 어디에다 두나요? 예, 감히 말해 보겠습니다. 목표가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일단 두도록 하겠습니다. 안 팔아요. 자, 그 다음에 가비아. 예, 세 번째 박스로 다시 진입. 좋았어. 예. 그 다음에 엘케이캠 이만 천 원. 이제 깨지면, 야, 이제 저, 오, 예, 좋았어요. 예, 여기 지금, 어, 신저가를 지금 만들었습니다. 이제 관심. 이틀 단봉 세트가 언제 나오나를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인디에프, 어, 예, 뭐 잘 버티고 있고요. 이것도 정권 바뀌면서 대북에 대한 정책이 조금 반영될 때 많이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. 하지만 재무가 워낙에 거지 같기 때문에 아, 나중에 예, 단타로만 보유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단타로만 보고 있다가 어, 오른다 하면 그때 뭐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예, 떼어먹기, 예, 요런 느낌. 동방메디칼은 제가 지운다고 말씀드렸죠. 하지만 어, 요 이틀 단봉 세트의 느낌은 살아있다. 요게 나왔고, 이제 그러면 이틀 단봉 세트가 어디서 한 요쯤에서 나올라나? 예, 이틀 단봉 세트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간중간에도 어, 먹거리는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지웠다라는 말씀. 어, 여기서, 여기서 매매해서 여기서 팔아 먹었거든요. 제 일단 이론상으로. 예. 여기까지, 요, 지금 여기 거래대금의 갱신이 이루어지는 날 판다라고 말씀드려서 공식적으로는 끝났지만 안 끝났기 때문에 한번 보고는 있다. 예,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어, 기본 오픈 종목들의 흐름을 말씀드렸고요. 목표가를 설정해 놓은 종목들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종목들을 차근차근 모아서 매수하시고, 어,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뭔가 종목이 하나가 사라지면 또 거기에 추가해서 한 열대 개 정도, 요 정도가 지금 딱 저한테 부담 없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계속 지켜보면서, 아, 추적 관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